안녕하세요. 오늘 나래입니다. 세계 여행 끝내보고 추천하는 해외 여행지 추천 십이월에서 삼월 겨울 여행지 시리즈도 역시나 가지고 왔습니다. 이 시즌은 한국 날씨가 너무 춥다 보니까 아, 저 무조건 따뜻한 나라 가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것 같고, 아, 저는 겨울을 너무 사랑해서 겨울 만끽할래요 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것 같아서 두 가지 성향의 분들에게 꼭 맞는 맞춤 여행지 추천과 비추천지로 가지고 와봤으니까요. 오늘 영상 참고하셔서 겨울 연휴 함께 떠나보시죠. 바로 시작할게요. 고고! 첫 번째 여행지는요, 바로 동남아시아입니다. 지금 떠나시기에 참 좋은 이유가 이제 우기가 조금 끝나고 날이 따뜻해지는 시기예요. 태국 같은 경우는 워낙에 좀 이제 날씨도 따뜻하고 음식도 맛있고 이러다 보니까 한국 분들이 참 많이 사랑하시는데요. 푸켓 뭐 요런 곳들 떠나보시는 것도 참 좋을 것 같은 게 가격 대비 가성비가 굉장히 좋은 호텔이나 리조트들이 참 많은 편이고 음식도 진짜 맛있는 곳들이 많고요. 그리고 또 이제 야시장 또 빼놓을 수 없잖아요. 거기다가 해양 액티비티가 가능한 모래사장도 굉장히 좀 풍부한 편입니다. 비행기 착륙하는 모습을 보면서 인생샷까지 찍을 수 있는 곳이 있어요. 그래서 푸켓 가면은 좀 그곳을 명소로 많이 찾아가시던데 그런 또 깨알 재미가 있는 곳이 아닐까 싶어서 또 태국 말씀드려봤고요. 필리핀도 역시나 너무 좋죠. 뭐 보홀이라든지 아니면은 보라카이 이런 곳들도 많이 떠나실 텐데 어, 요 시즌 때가 필리핀은 건기 시즌이기 때문에 다양한 해양 액티비티를 즐기기에도 가장 적합한 시즌이 될 수밖에 없겠죠. 보라카이 하면은 정말 그 초록빛 에메랄드 바다가 너무 생각이 나거든요. 그 바다를 바라보면서 먹었던 해변가 위에서 바베큐까지 보라카이, 필리핀도 또 좋은 여행지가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두 번째 여행지 추천은요, 바로 괌입니다. 괌은 네 시간이면 도착할 수 있는 미국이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워낙에 리조트 안에 놀이시설들이 잘 갖춰져 있기 때문에 가족 단위로 특히 아이 있는 분들이 많이 이제 즐겨 찾으시는 장소고요. 특히나 이제 섬 전체가 면세 지역이기 때문에 나는 좀 이제 쇼핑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찾아가시기에도 좋습니다. 뭐 스노클링이라든지 제트스키라든지 바나나 보트 같이 어른들을 위한 해양 액티비티들이 또 있다면 아이들은 리조트 안에서 놀 수 있는 거리들이 워낙에 많다 보니까 가족 여행지로도 추천을 해드리고 싶고, 섬 자체가 좀 작은 편이기 때문에 차 렌트카 하셔가지고 한 삼 박 사 일 요렇게만 돌아도 충분히 즐겨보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나는 아, 동남아는 조금 이미 많이 가봤고 가까운 거리를 가고 싶은데 조금 새롭게 즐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라면 괌이 좋은 선택지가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다음 여행지 추천은 호주! 이번에도 빼놓을 수 없는 호주입니다. 호주는 한국이랑 날씨 자체가 완전 정반대기 때문에 한여름에 크리스마스를 즐길 수 있는 곳이라 조금 특색 있는 연말을 보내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이제 호주 하면 시드니, 멜번, 뭐 브리즈번, 퍼스 이런 식으로 좀 도시의 특색이나 분위기도 또 굉장히 좀 다른 편이거든요.
그래서 기왕이면은 날짜가 조금 여유롭다 하셨을 때 두 도시 이상 가보면서 각 도시의 매력을 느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저는 호주는 음식도 맛있지만 커피도 정말 맛있고 예쁘고 감성적인 카페들도 많아서 한국인에게 잘 맞는 그런 여행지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살짝만 벗어나도 엄청난 자연을 또 보실 수가 있는 매력적인 여행지이기 때문에 난 이번에 시간이 조금 여유롭다 하신다면 호주 여행 꼭 한번 가보시는 거 추천해 드릴게요. 자, 그리고 저는요, 더운 날씨보다는 이제는 조금 추운 곳, 조금 겨울을 만끽할 수 있는 곳 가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이 또 있으실 것 같아서 네 번째 추천지는요, 이탈리아라든지 스페인 혹은 뭐 프랑스 남부 쪽, 그나마 조금 날씨가 너무 춥지 않게 즐겨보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요런 쪽을 가셨을 때는 물론 음식도 진짜 맛있죠. 그리고 쇼핑할 거리도 정말 많죠. 명품의 본 거지이기 때문에 명품부터 시작해서 쇼핑의 범주가 좀 넓다라는 거. 그리고 물가가 다른 유럽 지역에 비해서는 그나마 비교적 저렴한 편이기 때문에 여행을 다니면서의 부담도 적은 편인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이제 연말 유럽 하면은 정말 딱 드는 생각 크리스마스 마켓 막 요런 상상 드시잖아요. 생각만 해도 너무너무 예쁘고 반짝반짝한 그 도시를 그대로 내 눈으로 보고 경험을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또 이제 가보시면 진짜 아, 여행하는 맛 난다, 행복하다라는 생각 드시거든요. 자, 그리고 저는 그거보다 조금 더 혹한으로 가도 괜찮으니까 멋진 경험하고 싶어요 하신다면 마지막 추천 여행지 아이슬란드입니다. 요즘은 그래도 아이슬란드가 티비를 통해서, 매체를 통해서 좀 많이 공개가 됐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로망으로 꿈꾸시는 것 같아요. 저희 남편도 인생 여행지 어디야? 라고 물어보면 항상 아이슬란드라고 대답을 하더라고요. 인생에 한 번쯤 뭐 가봐야 된다 이런 말이 저도 공감이 되는 게 자연의 끝을 볼 수 있는 곳이라고 할까요? 그리고 기왕 우리가 아이슬란드를 간다면 오로라 보려고 가시는 거잖아요. 오로라를 볼 수 있는 최적의 시기가 지금 딱 요 시즌이에요. 가장 최적의 시기가 십일월에서 일월이다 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십이월, 일월 요때 겨울방학에 다녀오시면 정말 그 아름답고 영롱한 오로라를 볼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좀 높아질 것 같고요. 단 또 단점이 있겠죠. 말씀드린 것처럼 정말 춥다라는 거, 그리고 가는 게 경유하고 경유하고 가셔야 돼서 조금 피로도가 높고 시간적으로도 좀 더 오래 걸린다라는 거, 거기에 물가가 잔혹하리만큼 좀 비싸다라는 것도 참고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추천지를 말씀드렸다면 비추천 여행지도 당연히 있겠죠. 첫 번째 비추천지 바로 미국 뉴욕입니다. 제가 뉴욕을 비추천이라고 하면 온? 뉴욕? 이라는 생각이 아마 드실 것 같아요. 아, 뉴욕 하면 크리스마스, 대형 트리랑 아이스링크, 거기에서 이제 나홀로 집에 여기까지 이렇게 약간 좀 상상이 막 되시면서 너무 예쁠 것 같아 라는 생각이 드시잖아요. 딱 그 시즌만 좋아요. 크리스마스 시즌에는 물론 뉴욕 자체가 예쁘고 반짝반짝한 게 사실이지만 굉장히 물가가 많이 비싸집니다. 그리고 요 크리스마스 시즌이 딱 끝나고 나면 굉장히 날씨가 춥고 삭막해져요. 저도 이제 그곳에서 살았기 때문에 미국의 그 칼바람을 굉장히 많이 경험해본 사람인데 이상하게 건물풍이라고 해야 될까요? 정말 이 차를 애리는 듯한 느낌으로 정말 칼바람이 불거든요.
근데 우리가 기왕 미국 뉴욕까지 갔는데 첼시마켓, 록펠러 센터, 뭐 센트럴파크 다 걷고 보고 먹고 싶으시잖아요. 근데 날이 너무 춥기 때문에 어딘가를 돌아다니기에 정말 기운이 안 난다. 거기다가 물가는 너무 비싸죠. 요즘 치안도 많이 무너졌기 때문에 지금 같은 시즌에 가시는 것보다는 기왕 뉴욕을 가신다면 조금 그나마 날이 풀리고 내가 어디라도 갈 수 있는 시즌일 때 가시는 걸 추천해드리고 싶어서 이번에 첫 번째로 비추천지 넣어봤어요. 만약에 나는 그래도 미국 가고 싶은데 미국 어디 가면 좋을까요 하신다면 뭐 로스앤젤레스나 샌디에이고, 샌프란시스코 같이 좀 따뜻한 기후가 있는 곳들로 가시는 거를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비추천지 발리예요. 어? 발리? 라는 생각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한겨울에 발리 따뜻하고 좋을 것 같은데? 근데 문제는 여러분 그거 아세요? 십이월에서 일월 요 시즌은 발리를 여행 주의 지역으로 규정짓는 곳들도 꽤나 많습니다. 왜냐면 비가 진짜 많이 오거든요. 요때 우기 시즌인데다가 아무리 이제 한국인들이 많이 찾아가는 관광지, 뭐 우붓이라든지 이런 곳들도 도로 포장이 잘 안 되어져 있는 곳들이 꽤나 많아요. 그래서 이제 침수가 된다거나 내가 움직였다가 고립이 된다거나 하시는 경우들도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요 시즌에 발리는 조금 주의를 하시는 걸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자, 그 다음 비추천 여행지는 싱가포르예요. 역시나 마찬가지로 우기 시즌입니다. 근데 또 싱가포르의 특징 중에 하나인 게 비가 계속 오는 게 아니고요. 약간 단발성으로 왔다 그쳤다 왔다 그쳤다 약간 요런 경우들이 꽤 많아요. 어, 좀 날씨가 좋나 싶으면은 또 들어가야 되고 좋나 싶으면은 또 비가 오니까 좀 어딘가를 가기에 약간 킹받을 수 있다. 거의 실내 활동 위주로 하셔야 될 수도 있고, 근데 그렇다고 해서 물가가 싼 것도 아니에요. 싱가포르는 물가가 또 굉장히 비싼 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아껴 아껴 쓴 나의 연휴가 물거품처럼 날아가 버릴 수도 있다. 자, 마지막 비추천 여행지는요, 바로 유럽입니다. 유럽 같은 경우는 사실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서유럽 몇몇 국가를 제외하고는 조금 추천해드리고 싶지 않아요. 저는 겨울에 유럽 갈 일이 참 많았어요. 그때마다 제가 들었던 생각이, 아, 진짜 유럽은 겨울에 절대 안 와야지. 근데 유럽의 날씨는 비바람이 많이 불고요. 움직이기에 좀 좋지는 않았어요. 그러니까 크리스마스 시즌이 굉장히 예쁜 거는 사실이지만 그 시즌을 제외하고 나서는 페스티벌이라든지 이런 축제들도 다른 시즌에 비해서 적은 편이기 때문에 유럽을 가야 되나? 라는 생각이 들고요. 주요 우리가 찾아가는 스팟들, 관광지 같은 경우는 문을 닫아버리거나 관람 시간 자체를 그냥 단축시켜버리는 경우들도 꽤 있어서 내가 보고 싶은 곳들을 다 못 볼 수도 있다. 자, 여기까지 십이월에서 삼월 해외여행지 어디 갈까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추천지와 비추천지 그냥 딱 정해서 보여드렸는데요. 소중한 연휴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영상 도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한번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의 오늘을 바꿔드릴게요. 안녕!